자, 이런 점은 내가 제일 잘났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이야기 받겠습니다. 휴대폰 문자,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이렇게 이용료가 듭니다. 샵 8001번, 무료인 인터넷 라디오 미니도 열려 있고요.
자, 독립만세 첫 번째 사연을 만나겠습니다.
여성분이에요. 29살 여자입니다. 현재 부모님이 시골로 내려가시고 31살 언니와 둘이 3년째 살고 있습니다. 언니와 저는 그런 둘이 성인이 되어 서로의 주장과 성격을 굽히지 않은 채 참고 참고 10년 독립을 살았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까지 고시 준비를 하다 실패하고 이제야 취준생이 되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이긴 합니다. 그동안 언니가 생활비를 더 많이 내고 돌봐주는 부분이 많긴 해요. 하지만 언니도 저를 봐주는데 슬슬 짜증을 내기 시작했고 저도 언니 눈치를 보는데 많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어렵겠지만 독립을 하기로 했어요. 언니랑 살기 전에는 부모님이랑 계속 살아서 혼자 사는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우선 경제적인 부분이 걱정입니다. 그동안 언니랑 살면서 생활비를 전혀 내지 않은 건 아닙니다. 과외든 단기 알바든 하면서 어느 정도 보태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가끔 밀리거나 빼먹을 때도 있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엔 독립을 하게 된다면 제가 경제적으로 잘 독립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제가 경제관념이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동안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하고 싶은 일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달려왔고 돈을 목표로 직업을 선택하거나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돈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자연스레 따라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29살이 되도록 제 경제력에 대해서 부모님이 걱정하신다면 그건 부끄럽고 충격적인 일입니다. 솔직히 아직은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더 하고 싶고 돈을 위해 취직하는 것에 대해서는 열정이 생기지도 노력을 하게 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실은 현실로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현실에 발을 딛고 돈에 대한 가치관을 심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먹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실 제가 혼자서 먹는 걸 잘 챙겨 먹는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 그동안은 언니가 꼬박꼬박 밥을 챙겨 먹고 요리를 해서 언니가 먹으니까 먹는 정도였어요. 가끔 언니가 집에 며칠 없을 때면 종일 밥을 안 먹은 적도 있어요. 평소 입맛이 잘 없기도 하지만 혼자서는 잘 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언니와 둘이 살기 시작한 이후 몇 번 도전했지만 요리에 흥미도 없고 실력도 형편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인스턴트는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어릴 땐 살이 안 찌니까 좋았고 이제는 살이 너무 빠지고 신경이 날카로워져서 걱정입니다. 혼자 살게 되면 다들 굶어 죽기 딱 좋겠다고 말합니다.
독립을 하면 제대로 챙겨 먹는 습관을 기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외로움에 대한 걱정입니다. 평소에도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인데 최근에 남자친구와 헤어지면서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독립하게 되면 정말 이 세상에 혼자 사는 기분이 들 것 같아 무섭기도 해요. 하지만 이번에 남자친구랑 헤어지면서 온전히 독립하고 홀로 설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기회를 잘 잡고 싶습니다. 외로움에 지지 않도록 혼자서도 건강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외로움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어찌 보면 어린애 같은 고민일 수도 있지만 새로운 출발선상에 서 있는 만큼 만반의 준비로 힘차게 나아가고 싶습니다. 조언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29세 미혼 여성의 세 가지 고민이네요. 경제, 예, 먹는 거, 외로움.
경제적, 또 먹고 사는 것, 외로움.
예, 상당히 공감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뭐 심리적인 고민이라기보다는 삶의 고민인 것 같고요.
예.
네.
만약에 오늘 이 사연 보내주신 애청자분이 제 딸이다 그러면 잘 자라고 있구나, 기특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일단 29살이 되도록 경제력에 대해서 부모님이 걱정하신다면 그건 이게 저 갑자기 내 아들도 이런 생각을 할까?
음. 음.
<laughs> 그런 것도 되게, 그러니까 사실은 독립적이신 분이에요. 그리고 독립하는데 행동을 못 하신 게 아니라 또 화끈하게 지금 사실은 자기 독립을 가지셨잖아요. 그리고 또 언니랑 안 맞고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너무 자기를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20대 마지막에. 네.
이게 안 맞기가 쉬워요. 이 수많은 유전자가 부르르르 해서 이렇게 딱 하다 보면은 이게 서로 맞으면 좋지만 이 케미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또 좋은 것 같고요. 살이 빠지는 게 걱정이시겠지만 이게 너무 이제 제 얘기라서 죄송한데 저는 신경이 날카로워져도 좋으니까 제 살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별 공감이 안 됐어요. 부럽다.
진짜 반대 고민이 더 많죠.
네.
네.
그다음에 외로움을 극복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이게 왜 외로움을 극복하고 싶냐 얘기를 하셨냐면 외로움을 결핍의 감정이라고 느끼셨기 때문이거든요. 외로움은 안 좋은 감정이다. 누군가 없고 내가 아직 독립을 못했기 때문에 외로움이 오는 거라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연구를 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외로움은 물론 누군가 떠나갔을 때 찾아오는 감정이기도 하지만 웅애하고 태어날 때부터 외로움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이 있으니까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건 외롭기 때문에 그 본능이 있어서 누구를 찾으려고 한다는 거죠. 사람이 외롭지 않으면요 친구도 안 만들고 각자 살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에게서 독립이라는 건 그 외로움을 안 느끼는 게 아니라 외로움도 하나의 감정이고 소중한 감정으로 이제 그래서 한 가지 좀 제안을 드리면 혼자 사는 것 때문에 걱정되는 건 뭐 이런 좀 불편함이 있으시겠죠. 뭘 또 적으셨으면 좋겠냐면요. 세상에 다 좋은 것도 없고 다 나쁜 것도 없잖아요. 혼자 이제 살기 때문에 내가 즐길 수 있는 거를 좀 list up 한다 그러니까 혼자니까 이거 들을 수 있어.
네. 맞아요.
이제 이거를 이제 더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내가 희생하는 것보다 내가 받는 게 더 많아야 의미가 있어요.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로움을 잘 배웁니까, 저는?
배워야죠.
옷 그냥 뭐 아무렇게나 입고 다녀도 되고 혼자 있으면.
먹으려면, 먹고 살려면.
집 꾸미는 것도 자기 스타일대로 할 수 있고.
그렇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예.
네. 그 다음에 뭐, 아유, 집에 저기, 6시까지 꼭 들어가야지, 저녁 준비해야지, 뭐 이런 게 없잖아요.
네. 언니 잔소리도 안 들을 수 있고.
네, 잔소리도 안 듣고.
혼자 사니까.
거의 뭐.
TV도 내가 보고 싶은 거 계속 볼 수 있고.
아, 그건.
아, 좋네.
라디오도 내 거 들을 수 있고.
좀 더 외롭고 뭐 할 것도 많네요.
네, 많아요.
좋네.
네.
시집 가기 전까지 즐길 수 있는 게 엄청 많겠네요. 네, 혼자 사니까.
어때요? 미국은 저 부모님 곁을 떠나서 혼자 사는 나이가 몇 살 정도예요?
네.
18, 19?
네, 보통 뭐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 정도? 네.
그냥 나가요? 바로?
나가죠. 보통 대학교 그때 입학하면
집을 떠나죠.
대학교 그 멀리 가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래서 떠나고 대학교 집에 옆에 있더라도 같이 살기 싫으니까 기숙 생활이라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음. 네.
일부러.
일부러. 네. 약간
좀 어렵잖아요. 경제적인 거 뭐 이런 거.
학자금 융자가 되잖아요.
어.
그런 거 어렵죠.
어려워요?
근데 어려운데 약간 알바하기도 하고 아니면 부모님이 일부 이렇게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부모님이 아예 이렇게 단기 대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
주변 친구들이 부모님이 이렇게 돈 공짜로 빌려주는 게 아니라 단기 대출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해 놓고 그 다음에 뭐 언제 어떻게 갚을지 이렇게 정확히 정해놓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때 그때 뭐 돈 벌게 되면 조금씩 이렇게 갚아가면서 사는 거예요.
음. 아.
어.